안녕하세요. 슈카맨 이정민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벤틀리 뉴 컨티넨탈 GT W 십이 백 주년 기념 모델로 완전한 신차이며 배기량 육천 씨씨, 직수입 무사고 현금 리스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차량 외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로제 스파클링 와인을 연상케 하는 매혹적인 핑크 빛깔의 네, 바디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벤틀리 백 주년 기념 로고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네, 크롬 테두리와 네, 크롬 그릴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에도 그리고 뒤에 브레이크 등에도 보시겠지만 이 전 모델에는 볼 수 없었던 네, 그런 크롬 테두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완벽한 세차이기 때문에 차량 외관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휠에서도 벤틀리 로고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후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에 보시면은 네, 벤틀리 로고와 벤틀리 엠블럼 보실 수 있고요. 네, 다음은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틀리 육천 씨씨의 네, 십이 기통 터보 엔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보시는 것처럼 네, frameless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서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을 해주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상당히 럭셔리한 네, 레드 컬러 네, 가죽 풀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 역시 벤틀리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명품 네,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고요. 후면 뒷좌석입니다.
네, 지금까지 벤틀리 백 주년 기념 뉴 컨티넨탈 GT W 십이 모델을 보셨습니다. 이 차량은 용인 오토허브 조이 모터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